그게 내 얼굴로 나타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라떼님들. 요즘에 올리브영이나 화장품 사러 가면은 슬로우 에이징이라는 단어가 되게 잘 보여요. 저는 솔직히 한 1년 전부터 슬로우 에이징이 유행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슬로우 에이징이라는 개념 자체가 제가 추구하는 자기관리, 그리고 피부관리의 가장 근본이 되어주는 그런 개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단순하게 내가 어떤 화장품을 써. 근데 그게 기본적으로 내 피부와 미용에 도움이 되는 것 이상으로 내가 매일매일 스킨케어를 하는 그 시간들이 조금씩 쌓이고 쌓이고 쌓여갈수록 나 스스로를 보살피는 그 마음이 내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피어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 슬로우 에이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슬로우 에이징 night care 루틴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스킨케어를 정성스럽게 하는 그 태도가 내 인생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좀 소소하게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맛있는 디톡스 티를 마시면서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좀 오랜만에 피부 메이크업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제가 오늘 클렌징으로 사용할 제품은 딱 하나예요. 올리브영에서 2021년부터 2023년까지 클렌징 부분에서 1등을 할 정도로 노하우가 쌓여있는 마녀공장에서 이번에 새로 출시한 클렌징 워터입니다. 제가 3주 동안 꾸준하게 매일매일 사용을 했고요. 기존에 뭔가 산뜻하고 개운하고 깨끗한 느낌은 그대로 가져가되 세정력이 굉장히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라고 합니다. 일단 아실 거예요. 저는 아침에는 물 세안을 하지 않습니다. 아침에는 클렌징 워터로만 세안을 하고 저녁에도 클렌징 워터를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어서 클렌징 워터 소비량으로 치면은 상위 0.1%가 아닐까 싶거든요. 요즘에는 클렌징 워터가 워낙 잘 나와요. 이 제품은 저자극, 민감성 피부 인체 적용 테스트랑 안자극 테스트까지 다 완료한 제품이라서 매일매일 그냥 물처럼 세안하는 것처럼 사용하기가 너무 좋았고 100% 비건 레시피에 여러분 약산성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망가지는 pH 지수를 약산성 제품을 활용해서 건강한 환경으로 계속 유지를 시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단순하게 메이크업을 지우는 용도다라고만 설명을 하기에 조금 아쉬운 이유가 뭐냐면은 피부에 수분을 넣어줄 수 있는 스킨케어 성분들이 꽤나 많이 들어가서 클렌징을 함과 동시에 스킨케어의 효능까지 같이 이루어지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얘는 triple micellar 공법이 들어가서 세정력이 굉장히 우수하고 입자가 서로 다른 4가지의 식물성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 있어서 우리 피부 위에 남아있는 다양한 노폐물들을 그대로 흡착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 하나로 클렌징이 끝나는 거예요. 저는 화장솜은 그냥 이런 거 쿠팡에서 사서 이런 거 쓰고 있는데 클렌징 워터를 자주 쓰다 보니까 화장솜을 굉장히 많이 써요.
안 돼, 나 머리를 좀 묶고 해야 되겠다. 그죠? 최근에 개산책을 맨날 시키잖아요, 동네에서. 진짜 친해진 언니가 한 명이 있어요. 근데 그 언니가 최근에 코첼라 때문에 미국으로 출장을 갔다 온 거예요. 2주 정도? 근데 그 언니 원래도 피부가 되게 하얗고 딱 봐도 엄청 얇아 보이고 예민하고 출장을 갔다 와서 피부가 미친 듯이 뒤집어져가지고 이건 그냥 피부가 조금 뒤집어졌네 정도가 아니라 피부가 와 그냥 벌겋게 울긋불긋 완전 다 난리가 나서 온 거예요. 제가 유튜버인 거 알거든요. 제 뷰티 유튜버인 걸 알고 제 영상들 이것저것 찾아보더니 가장 먼저 물어본 게 그거였어요. 클렌징 워터로 세안하면 진짜 피부에 도움이 되느냐. 최소한 아침에라도 물 세안 대신에 클렌징 워터로만 세안을 하면은 피부에 진짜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 여러분 이게 처음에는 세안이 잘 안 된 것 같고 찝찝하고 좀 그렇잖아요? 클렌징 폼으로 막 2차, 3차 세안 빡빡하던 사람은요, 클렌징 워터로만 세안을 하라 그러면은 되게 못 믿어해요. 근데 이런 약간 올인원 성격을 가진 클렌징 워터를 좀 신뢰하고 물 세안 대신에 얘네로만 클렌징을 하는 습관을 조금 들이면요, 제가 진짜 장담하는데 피부 컨디션이 말도 안 되게 좋아집니다. 지금 피부 메이크업 이렇게 깨끗하게 닦인 거 보이시죠? 근데 여러분 그 클렌징 워터로 화장솜을 이용해서 닦으실 때 화장솜을 정말 충분히 적셔 주셔야 되시고요. 뭔가 빡빡빡빡 닦는 것보다 조금만 힘을 주면은 바스라질 것 같은 얇은 유리막을 닦아준다는 기분으로 힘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메이크업 잔여물들이 아주 아주 확실하게 나왔죠? 눈시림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닦아줍니다. 아이 메이크업까지 깨끗하게 닦였고요. 평소에 여러분 피부 진짜 예민하고 잘 뒤집어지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요, 최소한 아침에만이라도 클렌징 워터로만 세안을 한번 해보세요. 피부 엄청 컨디션 좋아집니다. 제가 목에도 메이크업을 해서 목도 좀 닦을게요. 쓱쓱쓱 닦다 보면은 여러분 아주 흐리게 잔여물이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 저는 화장솜 4개로만 지금 메이크업을 다 지웠고요. 깨끗하게 세안이 됐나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드리기 위해서 화장솜 하나에다가 적셔가지고 얼마나 잔여물이 묻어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깨끗합니다. 그래서 저처럼 피부가 진짜 얇고 예민하고 건성이신 분들은요, 가끔씩이라도 물 세안 대신에 클렌징 워터로만 세안을 대체해 주시는 게 오히려 피부 건강에 굉장히 좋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슬로우에이징을 하는 날에는요, 그러니까 장벽 케어를 위한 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 토너는 생략합니다. 슬로우 에이징을 하실 때는요, 최소한의 제품 수로 최대한의 효율을 내는 게 목적이에요. 피부가 스스로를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적절하게 줌과 동시에 오히려 과한 스킨케어 수로 인해서 생기는 스트레스를 최소한으로 내려주는 겁니다. 제가 다음으로 사용할 제품은요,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입니다. 올해 2023년 상반기 글로우픽 진정 에센스 부분에서 위너를 한 제품이고 2022년 파우더룸 뷰티 어워즈 앰플 부분에서도 1위를 하고 2021년 15g이라고 있는 게 맞나? 스킨케어 더마 부분, 에센스, 앰플, 세럼 부분에서도 1위를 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비피다는요, 비피다균 발효 부산물이에요. 이 성분이 무슨 일을 하냐면요, 피부가 외부 환경에 대해서 스스로 가질 수 있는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에요. 이미 피부가 좀 많이 뒤집어지셨거나 지칠 대로 지쳤거나 너무 민감하고 예민해서 외부 스트레스를 그대로 가져오는 피부 타입이시라면 이런 슬로우에이징 제품이 되게 잘 맞으실 거예요. 근데 비피다를 프로바이오틱스랑 같이 사용해줄 경우에 서로 서포트를 해줘요. 그래서 피부 컨디션이 확 올라가면서 그로 인한 탄력 증가와 수분감 증가까지 덩달아서 누릴 수 있다는 거. 아무리 우리가 좋은 제품을 발라도 사람마다 개인차가 좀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우리 각자가 가진 피부의 컨디션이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같은 스킨케어 성분을 쓰더라도요, 피부 컨디션이 좋으면 좋을수록 그 효과가 훨씬 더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장벽 케어하는 제품들인 거죠. 정말 필수입니다. 주름이랑 탄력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했고요. 고농축이지만 텍스처가 진짜 물처럼 가벼워요. 장벽 강화에 특화된 슬로우에이징 제품은요, 매일매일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앰플까지만 바른 상태인데 마무리로 리페어 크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녀공장 판테토인 크림. 이거는 여러분 광고가 아닙니다. 제가 스토리에다가 한 2주 전쯤에 여름 저녁에 쓰기 좋은 가벼운 제형의 리페어 크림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거 되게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광고가 아니지만 원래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라서 오늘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 쓰던 제품을 여름에 쓰는 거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형마다 무게감이 굉장히 달라서 겨울에 쓰던 제품을 내가 여름에 바르게 된다면은 피부가 답답하고 무거워져요. 근데 그것 또한 피부에 좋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무겁게 발라도 괜찮지만 여름에는요, 그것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제품들로 바꿔주시는 게 피부에 훨씬 더 좋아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여름에 겨울옷 입으면은 답답해요? 안 답답해요? 답답하죠. 피부도 똑같아요. 계절에 맞는 옷을 입혀주시는 겁니다. 이런 하얀색 크림인데 보시면은 가벼워요.
이거는 확실히 여름 저녁에 활용하면 좋은 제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슬로우 에이징을 하는 날에는요, 크림 또한 장벽 개선 기능이 있는 이런 제품들을 활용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을 거예요. 슬로우에이징 자체가 뭔가 피부를 치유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마무리는 꼭 이렇게 리페어 크림으로 해주시면은, 여러분 스킨케어도요, 내가 너무 과하게 앞질러 가려고 하다 보면은 오히려 내 마음만큼 빠르게 따라오지 못하는 피부 컨디션 때문에 스트레스를 더 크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극적인 변화에 집착하기보다 내가 매일매일 시간을 투자해서 나 스스로를 케어한다라는 사실에서 비롯되는 마음의 편안함, 천천히 나아가도 좋으니 이 순간을 즐기는 그러한 태도, 이런 것들이 쌓여가면서 결국에는 내 마음을 굉장히 온화하게 만들고 그게 내 얼굴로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더 아름다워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슬로우 에이징의 궁극적인 의미는 여러분 바로 그겁니다.